어명이요, 대역죄인 박포는 들어라. 나라의 역모를 꾀한 죄 목숨으로 죗값을 다하라. 박포를 참수하라.
조선의 개국공신 1차 왕자의 난 때 방원을 도와 공신이 됐으나 논공행상의 불만을 품고 이무대감을 비방하다가 방원의 진로를 사 유배됐다가 방원의 특사로 복권됐다. 그러나 박포는 자신의 불안한 처지를 만회하기 위해 회안군 방간을 부추겨 난을 일으키는데 그것이 바로 2차 왕자의 난. 하지만 난은 실패로 돌아가고 박포는 이렇게 비참한 죽음을 맞이한 것이다. 박포, 조선의 개국공신 1차 왕자의 난 때 방원을 도와 공신이 됐으나 논공행상의 불만을 품고 이무대감을 비방하다가 방원의 진로를 사 유배됐다가 방원의 특사로 복권됐다. 그러나 박포는 자신의 불안한 처지를 만회하기 위해 회안군 방간을 부추겨 난을 일으키는데 그것이
죽일라면 빨리 죽여 이 새끼야! 몇 번 하는 거야 이 새끼야!
어명이요, 대역죄인 박포는 들어라. 나라의 역모를 꾀한 죄 목숨으로 죗값을 다하라. 박포를 참수하라.
조선의 개국공신으로 1차 왕자의 난 때 방원을 도와 공신이 됐으나 논공행상의 불만을 품고 이무대감을 비방하다가 방원의 진로를 사 유배됐다가 방원의 특사로 복권됐다. 그러나 박포는 자신의 불안한 처지를 만회하기 위해 회안군 방간을 부추겨 난을 일으키는데 그것이 바로 2차 왕자의 난이다. 하지만 난은 실패로 돌아가고 박포는 이렇게 비참한 죽음을 맞이한다.
잠깐, 잠깐, 잠깐 일로 와봐. 이거 혹시 때려서 죽이는 것이요?